누구나 알고 있는 나이키의 로고가 단돈 삼십오 달러에 만들어진 작품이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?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일본의 오니츠카 타이거의 운동화를 수입해 미국에서 판매하던 필 나이트는 오니츠카 타이거에서 더 이상 운동화를 공급하지 않는다고 하자 직접 운동화를 생산하여 판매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. 이때 새로운 운동화에 담을 로고를 고민하던 필 나이트는 당시 포틀랜드 주립대에서 그래픽 디자인을 전공하던 캐롤린 데이비슨에게 로고 디자인을 의뢰하게 되는데요. 로고를 만들어 온 그녀에게 필 나이트가 약속한 금액은 시간당 이 달러였습니다. 총 열일곱 시간 삼십 분 동안 일한 캐롤린에게 필 나이트가 지불한 총 비용이 삼십오 달러였는데요. 요즘 물가로 환산하면 약 이백에서 삼백 달러 사이였다고 합니다. 그렇게 탄생한 스우시라고 불리우는 나이키의 로고는 당시에는 크게 주목받지 못한 듯한데요. 나이키의 오너였던 필 나이트는 로고가 딱히 마음에는 안 들었지만 점점 나아질 것이라 생각했다고 하니 그래도 사업가의 촉은 뛰어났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이후 미국인들의 조깅붐과 피트니스 열풍을 타고 나이키도 엄청난 성장을 하게 되는데요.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 증권거래소에 상장을 한 이후 농구선수 마이클 조던과의 협업을 통해 출시된 에어 조던 시리즈와 에어맥스 시리즈의 히트를 통해 나이키는 아디다스를 누르고 스포츠 브랜드의 독보적인 세계 일 위 브랜드가 됩니다. 지금도 전세계 스포츠 브랜드 중 넘사벽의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으며 시가총액만 무려 이백사십이 조에 이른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네요. 브랜드 디자인이 대부분 사업 초기에 완성이 되는 탓에 훗날 브랜드가 대성공을 하더라도 대부분의 디자이너는 크게 덕보는 게 없는 터라 그저 배만 아파하거나 법정 공방을 벌이는 것이 대부분인데요. 나이키의 로고를 디자인한 캐롤린 데이비스는 나이키가 성장을 시작한 천구백팔십삼 년 나이키 측으로부터 나이키 로고가 새겨진 다이아몬드 반지와 나이키 주식 오백 주를 선물 받았다고 하네요. 그때 받은 나이키 주식 오백 주는 이천십오 년 기준 약 백만 불 정도의 가치였다고 하니 디자이너를 잊지 않고 챙긴 나이키의 필 나이트도 대단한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. 캐롤린 데이비스는 이천 년에 은퇴한 후 고향인 오레곤주에 있는 맥도날드 아동병원에서 자원봉사를 하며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있다고 전해집니다. 오늘은 누구에게나 익숙한 나이키 로고에 얽힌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